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 광주시 퇴촌면입니다. 아, 퇴촌면 넓죠? 네. 또 안으로 쑥 들어가면 생활권이 좀 없고 좀 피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는 그냥 도보 생활권입니다. 앞에 나가면 학교도 있고요. 예, 걸어 나가면 마트, 뭐 은행, 버스 정류장 가까이 있고, 그래서 구리, 강동 여기서부터 많이 오십니다. 하남에서도. 여기 그러니까 입지 조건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대출 부분 때문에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보다 뭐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또한 비구독자분들, 예, 이분들도 다 보시면서 지금 관망세에 좀 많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옥석거리 하면 되십니다. 돈 벌고 들어오는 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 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무엇보다 입지적이 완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외벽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단열 효과가 최고 좋습니다. 빌라에서 대리석 발라놓으면 단열이 좋고 굉장히 좋게 되어 있어요. 여긴 휠체어 타고도 엘리베이터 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게 되면 이 엘리베이터가 앞뒤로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네, 문이 저 앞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로 나가게 되면은 외부로 나가게 됩니다. 거의 휠체어 타고 올라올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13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벽은 대리석, 안쪽은 또 롱보디 타일로 마감이 다 되어 있네요. 네, 줄눈 시공 다 되어 있고요. 금박이, 좌측에 신발장 색감, 네, 옆에도 도배 아니고 일괄 소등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 보시면 삼연동 중문. 여기 지금 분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복층도 그렇고 후다닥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입지 조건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입니다. 창호는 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개별 난방이 되어 있네요. 보시면 개별 난방, 각 방, 그 다음에 공용 욕실입니다. 비데 들어가 있고 줄눈 시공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주방은 디귿자 주방인데요. 네, 오른쪽에 보시는 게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 냉장, 김치냉장고 3칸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거 다 드리는 거예요. 네, 좌측에도 보시면 타일 마감으로 이쁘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11자형 아래쪽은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고요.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보시면 쪽으로도 네, 하고 인덕션, 위에 후드, 파스코 제품, 네, 약간 고가죠. 또 여기 수납장이 있어서 이쁘게 포인트를 주었네요. 네, 전기 콘센트 저 안쪽에 하나, 여기도 있고, 네, 싱크볼 사각용 크게 되고 환기창, 네, 전기 콘센트 이쪽에도 있습니다. 화구가 두 개네요. 여기 보면 가스도 있고 독특합니다. 이런 빌라 별로 찾아보기 힘들죠. 여기도 있고 저 끝에도 있고 편리하게 쓰라는 거네요. 화구 총 6개네요. 보면. 네, 하고 이쪽에 다용도실, 자, 안쪽에다가 세탁 건조기 올리시고 빨래 건조대, 자, 전자동이죠. 스위치는 우측에 붙어 있습니다. 네, 냉장고까지 다 주는 현장입니다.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 모습, 예, 도배 실크인데 색상이 좀 대리석 느낌 나는 그런 거예요. 좀 고급감을 주었어요. 아트월은 좌우 특별히 없고요. 앞에 이제 테라스 세대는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아직 한 개 남아 있고요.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위에 매립등하고 중앙등, 네, 골고루 잘 해놨습니다. 아, 괜찮은데요? 네, 그러면 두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 침대 저렇게 배치해 놓고 책상 두니까 또 좋네요. 네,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해서 단열 좋고요. 그 다음에 안방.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하고, 네, 우측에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 심플한데요. 꼭 신혼집 같습니다. DP 너무 이쁘게 해놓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당연히 위에 시스템 에어컨, 네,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안방 사이즈 좋은데요. 여기도 줄눈 마감되어 있고, 여긴 비데는 없습니다. 그리고 샤워는 가능합니다. 네, 샤워 가능하고요. 자, 빨리 오셔서 여기 인프라 좋은 곳에서 빨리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집 괜찮습니다. 괜찮고 무엇보다도, 예, 편리하죠. 자녀분들 늦게 들어와도 앞에 광역버스 다니고 양재역 가는, 그리고 걸어나가서 모든 생활할 수 있는 퇴촌면에서 흔치 않은 곳입니다. 복층도 지금 빨리 빠지고 있으니까요. 얼른 오셔서 확인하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